네, 이월드입니다. 매수가 삼천삼백 원, 비중은 십 퍼센트라고 하는데요. 이월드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보도록 하시죠. 이천오백십오 원에 마무리가 된 이월드 오늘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어, 장중의 고점은 이천오백이십오 원, 어, 오늘의 종가는 이천오백십오 원이었습니다. 매수가는 삼천삼백 원이고요. 비중은 십 퍼센트 가지고 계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, 제가 볼 때 이 이월드라는 종목은 이분은 조금 차트를 보실 수 있는 분 같아요.
어, 네.
네, 지금 빨간 선 라인에서 매수를 하셨는데, 아, 이 부분이 이제 흔히들 이제 전문가들이 W라고 부르는 이 모양이 나타난, 네, 그 저점에 위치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분명히 반등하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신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주가가 몇 달간 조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. 사실은 이러한 주가 모습을 좀 벗어나려면 굉장히 호재가 한 번은 있어줘야 되는데 지금은 특별히 이 종목이 호재가 그렇게 큰 상황은 아닙니다. 그래서 사실은 종목이 네, 그렇게 비싼 종목도 아니고 비중도 십 퍼센트 정도시라면 제가 볼 때는 이 정도에서 손절을 하시고 좋은 종목으로 계좌를 바꾸시는 게 좀 추천해 드릴 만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